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끌어서 뒤돌려치기 어떻게 해결하는지 공부해 볼 건데, 구역에 따라서 굳이 끌어치지 않아도 되는 배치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 이거 끌어쳐야 되는 배치네 생각을 하고 끌어치는 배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확률이 더 떨어지게 되는데, 그런 배치들이 어떤 건지 구역을 나눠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진짜 끌어쳐야 될 때는 어느 때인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그럴 때 어떻게 끌어쳐야 하는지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시죠. 자, 익숙한 화면으로 왔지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런 배치입니다. 이런 식으로 뒤돌려치기가 있으면 굳이 끌어서 칠 필요가 없죠. 그냥 원, 투, 쓰리 풀면 되는데, 일적구가 이런 식으로, 자, 요런 각도 혹은 요런 각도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으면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살짝 끌려 들어가서 배치를 해결해야겠죠. 요렇게 끌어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그런데 끌어서 치는 것을 공부하기 전에 굳이 끌어서 안 쳐도 되는 그런 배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배치예요. 이런 배치를 치게 되면 저희가 코너각을 공부를 했었죠. 이렇게 세 번째 칸, 그리고 코너랑 짝이고요. 이렇게 짝이어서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이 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코너로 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런 배치일 땐 코너로 오죠. 그런데 이런 배치일 때는 코너로 안 옵니다. 왜냐하면 이 공을 기본적으로 두껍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안 밀리더라도 여기서부터 쭉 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 포인트에 맞아야 되는데 쭉 밀려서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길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아, 이 배치는 끌어쳐야 되는 배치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확률을 더 높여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끌어치는 게 아니고요, 각을 보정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각을 치는 걸 이런 식으로. 어떤 기준으로 각을 보정해야 될까요? 저는 한 포인트 짧게 치겠다고 생각을 하고 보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래는 저희가 이런 각으로 맞춰줘야 코너로 들어오는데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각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요 정도 각이 나오겠네요. 여기를 원쿠션으로 설정을 해서, 그러니까 밀림을, 밀림 현상을 방지해서 끌어주자가 아니라 밀림 현상을 감안해서 그냥 밀릴 거를 알고 있고, 너는 밀리려면 밀려라. 그리고 각을 보정해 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런 배치일 때는. 수구의 장점이 하단을 주는 게 아니고요. 보통 정회전을 주거나 오히려 상단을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강력하게 타격을 해줘서 꺾어놔서 각을 형성해 주고요. 그러면 원래는 이게 이쪽 포인트로 가야 되는데 밀리니까 밀리려면 밀리라 이겁니다. 오히려 밀림 현상을 이용해서 코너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이런 배치일 땐 유리합니다. 이런 배치가 뭘까요? 이런 배치가 뭐냐면, 자, 이 일적구가, 일적구가 이 포인트 선상에 있으면 여기까지 거리가 짧죠. 원쿠션까지의 거리가 짧기 때문에 튕겨 놓기가 좋습니다. 튕겨 놓기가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배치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런 배치를 이쪽으로 튕겨 놓으려면 여기서 이 각으로 튕겨 놓는다고 해도 밀리면서 각을 잡기가 힘듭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밀림을 방지해서 끌어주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이 포인트 선상이나 이 포인트 선상에 일적구가 있으면, 자, 이런 배치가 되겠죠. 이 포인트 선상에 배치가 있으면 끌어서 쳐주는 게 유리하겠고요. 이렇게 일적구가 너무 멀어도 안 좋겠어요. 이 하프라인을 나누겠습니다. 하프라인 나눠서 이 포인트 선상에 있으면 끌어서 치는 것보다 그냥 각을 튕겨줘서 밀림을 유도하는 편이 확률이 훨씬 낫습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여기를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튕겨놓으면 되는 거 아니냐? 여기 거리가 멀죠? 그러면은 구름 관성이라 그러나요? 가면 갈수록 밀리는 힘이 세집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각을 튕겨놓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나는 샷파워가 남들보다 세서 튕겨놓는데 어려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튕겨놓는 게 확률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 하프라인 그리고 이 첫 번째 포인트 선상에 일적구가 있을 때 원래 각을 치는 것보다 그냥 밀리는 걸 감안해서 튕겨 놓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포인트 선상이 아니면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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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으면 끌어주는 게 유리합니다. 끌어서 해결. 그래서 그럼 끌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아봐야겠죠. 끌어서 해결하는 방법은 저는 되게 간단하게 기준을 잡고 치고 있어요. 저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저희가 코너각을 알고 있죠. 이렇게 세 번째 칸이랑 이렇게 선상에 있을 때 코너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각으로 끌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five and half를 이용할 때는 당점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수구가 이렇게 굴러갈 때 혹은 여기로 이렇게 굴러갈 때 회전이 빈 쿠션을 칠 때처럼, 저희가 빈 쿠션 칠 때 어떻게 치죠? 열 시 방향 쓰리 팁을 주죠. 열 시 방향 쓰리 팁처럼 굴러가야 제 각을 찾아서 가겠죠. 만약에 저희가 끌어서 친다고 만약에 일곱 시 쓰리 팁을 준다고 해봅시다. 일곱 시 쓰리 팁을 주면 여기서 이렇게 일곱 시 쓰리 팁으로 이렇게 끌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갈 때 회전이 열한 시 쓰리 팁으로 빈 쿠션을 친 것처럼 굴러가겠죠. 그러니까 코너로 오는 것보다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전을 충분히 일곱 시 쓰리 팁이 아니고 옆회전도 충분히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덟 시 쓰리 팁을 권장합니다. 저는 여덟 시 쓰리 팁을 쳐주고 각대로 쳐야, 여덟 시 쓰리 팁을 주고 각대로 쳐야 제 각대로 내가 코너각을 쟀으면 공이 코너로 오고, 십 길게 쳤으면 십 길게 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일곱 시 쓰리 팁을 줬을 때 각이 짧아진다고 했잖아요. 그 각을 짧아지는 거를 이용할 수도 있겠네요. 저희가 자, 이런 배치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코너각은 이쪽으로 치면 되는데, 이쪽을 향해서 치면 되는데 수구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거의 구십 도를 꺾어야 되죠. 구십 도는 저희가 꺾기가 힘들죠. 그 상태일 때는 일곱 시 쓰리 팁을 주고서 한 칸 정도 길게 보는 거예요. 한 칸 정도 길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각대로 여덟 시 쓰리 팁을 주고 쳤으면 여기서 길게 빠지게 되는데, 저희는 일곱 시 쓰리 팁을 줬으니까 각이 짧아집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이 구십 도를 꺾는 게 아니라 요 정도만 딱 꺾어놔도 회전이 열한 시 쓰리 팁을 먹은 것처럼 굴러가니까 다시 코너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웬만큼 부담 없이 끌어치는 각에서는 여덟 시 쓰리 팁을 주고 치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배치일 때도 뒤돌려치기를 치거든요. 이런 배치일 때 뒤돌려치기를 칩니다. 저는 얘를 끌어서 이렇게 쳐요. 그런데 기준을 어떻게 잡냐? 저희가 만약에 여덟 시 쓰리 팁을 주려고 해보면 어딜 쳐야 되죠? 여덟 시 쓰리 팁을 주려고 해보면 이 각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내가 이 공을 쳐서 거의 구십 도를 꺾어놔야 됩니다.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담 없이 이, 이만큼 각을, 각을 이만큼 넓혀줍니다. 조금 더 쉽죠? 구십 도를 꺾는 것보다. 그 대신 회전이 여덟 시 쓰리 팁을 주는 게 아니라 일곱 시 쓰리 팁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는 요렇게 빠져야 되는 공이 회전이 없으니까 요렇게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자, 정리를 해보면 일적구가 이 라인에 있으면 끌어치는 것보다는 오히려 강력하게 밀어서 튕겨놔서 튕겨놔서 각을 원래 각보다 더 짧게 튕겨놔서 해결하는 편이 유리하고요. 그리고 그 밖에 배치들이 있을 때는 끌어서 치는 게 유리한데 이때 회전은 여덟 시 쓰리 팁을 추천한다. 근데 구십 도 이상 꺾어서 쳐야 될 때는 구십 도를 꺾어서 치기가 힘드니까 회전을, 옆회전을 빼는 거죠. 일곱 시 쓰리 팁을 주고 살짝 덜 꺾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자, 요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게요. 그 상태에서 자, 끌어치기, 뒤돌려치기 이렇게 치는 거 다 아는데 왜 어려워하죠, 사람들이? 키스가 많이 나기 때문이다. 키스가. 자, 다시 처음으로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런 배치가 있을 때는 무조건 두껍게 때려서 얘를 이렇게 돌려버리고요. 내가 천천히 오면 됩니다. 이렇게 키스를 빼면 되겠고요. 첫 번째 상황은 종료. 그 다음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요렇게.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이제 끌어치면은 키스가 잘 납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끌어칠 때 두께를 거의 이분의 일을 설정합니다. 이분의 일을 설정해서 끌게 되면 이제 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만날 확률이 높죠. 그리고 반 두께를 치게 되면 이 공이 움직이는 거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돌아다닌다고요. 빠르게 돌아다니고. 그렇기 때문에 만날 확률이 훨씬 높아요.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여기 오면서도 만날 수 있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배치일 때, 자, 여기서는 두껍게 해결해야 된다고 했고요. 요렇게 이 라인 혹은 이 라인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 얇게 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을 얇게 얇게 끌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말하는 얇게는 반보다 더 얇아야 돼요. 사분의 일 혹은 삼분의 일을 추천드립니다. 얇게 끌어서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일적구가 이렇게 하프라인을 넘어갔어요. 하프라인을 넘어갔는데 끌어치고 싶어요. 이럴 때는 두껍게 끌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있어도 두껍게 끌어서 해결해 주세요. 자, 일적구가 요 네모칸 안에 있을 때 끌어서 쳐야 될 때만 얇게 끌어서 신경을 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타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시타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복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으면 굳이 끌어서 칠 필요가 없죠. 자, 이런 배치가 되어 있으면 그냥 각대로 치면 여기가 코너각이죠. 여기 코너각을 각대로 치게 되면 밀려서 길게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이 공을 끌어서 해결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끌어서 해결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끌어치는 것보다 원래 코너각보다 조금 앞으로 튕겨 놓는 겁니다. 이 배치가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원래 코너로 가는 각보다 살짝 앞을 그냥 타격으로 튕겨 놓는 겁니다. 타격으로. 이런 식이에요. 요렇게 치는 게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게 되면 타격으로 여기까지 튕겨 놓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타격으로 한번 튕겨 볼게요. 타격으로 튕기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땐 그냥 코너각을 보고요. 그 코너각으로 끌어서 쳐주는 게 좋은데 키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두껍게 끌어버리면 두껍, 여기 지금 위험했죠? 그리고 여기서 또 위험하죠? 제가 말하는 두껍게 끈다는 두께는 반 이상 두께입니다. 혹은 반. 그런데 여기서 코너각을 재고요. 사분의 일 정도 두께로 얇게 얇게 끌어놔주면 키스를 방지하면서 끌어서 해결할 수가 있다. 자, 여기서 한번 끌어서 쳐볼게요. 두껍게 끌겠습니다. 이렇게 키스가 나죠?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배치에서 얇게 끌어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얇게 끌어서 치면 키스가 날 확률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얇게 끄는 거를 추천드리는 거고, 이렇게 여기 원포인트 선상에 있더라도 하프라인을 넘어가면 끌어서 치는 게 유리하고요. 왜냐면 거리가 머니까. 자, 이때는 두껍게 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두껍게 끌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있더라도 지금 하프라인이 넘어갔기 때문에 두껍게 끌어도 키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건 여기 있을 때는 끌지 않고 타격으로 가는 게 낫고요. 두껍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있을 때는 얇게 끌어주는 게 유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구십 도 이상 꺾어놔야 될 때는 구십 도 이상 꺾어놔야 될 때는 여덟 시 쓰리 팁을 주는 게 아니고요. 일곱 시 쓰리 팁을 줘서 조금 덜 꺾이더라도 조금 덜 꺾이더라도 이렇게 꺾어서 점점 짧아지게끔 각대로 들어오게끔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배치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구십 도 이상을 꺾어줘야 될 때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앞을 보되 옆회전을 빼주고 일곱 시 쓰리 팁으로 끌어주게 되면 요렇게 짧아져서 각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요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한번 쳐보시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배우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뒤돌려치기 끌어서 해결하기 힘드신 분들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